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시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회 강단에서 실종되었다고 말하는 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왜 죄는 세상에 가득할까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의 죄에 대한 인식과 태도, 대처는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 정용비목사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신앙생활에서는요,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세상, 듣기는 싫지만 맞닥뜨려야 하는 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먼저 죄란 어떤 건가요?
에, 그 죄를 정의할 때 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네.
과녁에서 빗나갔다. 에, 정확하게 조준을 하고 쐈는데 정조준해서 쐈음에도 불구하고 과녁을 벗어난 것이다. 이것이 이제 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아까 그렇게 멘트를 하셨잖아요.
예.
이제 강단에서 죄라고 하는 설교, 죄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실종됐다. 근데 이게 참 슬픈 얘기거든요.
네.
왜냐하면 죄를 맞닥뜨리면 더 행복해져요.
어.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직면을 하면 그게 정말 복인데, 이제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우리 집에 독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독.
네.
근데 그 독이 어, 있는데 어디엔가 선반에다가 올려놨는데, 선반에다가 올려놓은 이 독이 기분 나쁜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더 잘 보이게, 더 무섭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음. 음.
그게 복이니까.
네.
아니, 그걸 마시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복이잖아요.
네.
그것과 똑같다고 생각해요. 강단에서 죄라고 하는 얘기가 실종이 되면 될수록, 작게 언급이 되면 될수록 그건 마치 독을 마셔버릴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지만, 크게 선포하고 더 많이 얘기하고 더 선명하게 얘기하면 어, 저게 독이구나, 저게 죄구나, 나 저거 마시지 말아야지.
음.
이게 복이잖아요.
음.
영락없이 그와 똑같은 원리거든요.
네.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들이 감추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은폐하고 이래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드러내고 오히려 더 많이 선포하고 더 강력하게 얘기해야지, 아, 저게 죄구나 하고 사람들이 죄에 빠지지 않는 복을 얻게 된다는 그런 의미이겠지요.
음. 네.
근데 이제 이 죄, 하여튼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많은 정의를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신학자들의 정의는 과녁에서 벗어났다.
음.
근데 이제 성경이 얘기하는 그런 죄 가운데서 이제 성경 공부를 세밀하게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런 성경 구절들이 있어요.
네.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인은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의 의, 그러니까 인간이 야, 정말 이건 의로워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더러운 옷 같을 수 있대요.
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이죠.
음.
아니, 이런저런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정말 의로운 사람이야. 저건 정말 의야. 이렇게 인정하고 그렇게 칭찬해 주는 그것까지도 더러운 옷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요.
네.
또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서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음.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너무너무 바른 길로, 옳은 길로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필경은 사망의 길이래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면서 당신이 걸어가는 길은 옳은 길이에요.
네.
바른 길이에요. 그런데 그게 사망의 길이라면 우리에게 의란 도대체 뭘까요? 사람에게 옳은 것이란 도대체 뭘까?
네.
이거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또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치하는, 범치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 그러니까 선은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않는 인생은 세상에 없다. 그러니까 인생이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정말 이 죄에서 반드시 구원받아야 되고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인생인 것을 알면 굉장히 수지 맞는 일이겠죠.
네.
그러니까 죄가 언급되면 언급될수록 야, 기분 나빠 이렇게 피해서 도망갈 게 아니라 죄가 언급되면 언급될수록 이게 수지 맞는 말씀이다. 예, 시체말로 얘기하면 아, 정말 재수 좋은 말씀을 하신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죄 가운데 빠지지 않고 죄와 상관없는 그런 자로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는 죄하면 회피하기 바쁘잖아요.
예, 그렇죠.
피하려고 하고 "나 아니야.
예, 예,
나 죄 안 지었어."라고 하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죄를 더 크게 직면하고 더 맞닥뜨려야 된다라는 사실인 거죠?
음, 예. 그러면 사니까요. 예.
아. 그러면 이 죄는 언제부터 생겨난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요.
네.
그게 증명이 되어지는 게 아이들이 한 손에다가 빵을 들고 또 한 손에 사과 들고 두 손 다 꽉 먹을 것 쥐고 있으면서도 안 뺏기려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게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젖을 먹이면서 애야, 이 인생을 살려면 성공하려면 두 손으로 꽉 쥐어야 된단다. 교육시키지 않았잖아요. 교육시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두 손으로 꽉 모든 것을 쥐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건 그냥 죄인으로 태어나니까 그러는 거예요.
어.
아무리 믿음이 좋은 부모에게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죄인으로 태어나거든요. 죄의 짐을 안고. 아이들이 그 뭐 믿음의 부모들이니까 술 마시겠어요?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물 한 잔 이렇게 주면 물 딱 마시고 나서 캬 그러잖아요. 어디에서 배웠을까요? 어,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하는 건 그냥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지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죄랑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가 어떻게 좀 차이가 있어요?
어, 그게 이제 정말 굉장히 중요한 그 문제이기도 한데, 예레미야에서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느냐면, 우리의 죄 문제가, 죄 문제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의 마음, 마음에 있는 죄가 만물보다 더 더럽대요.
네. 네.
우리 속에 있는 죄가. 이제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인간들이 생각할 때의 죄는 대부분 드러나는 죄, 신문에 기사거리로 나와야 된다든가 파출소를 한번 가봐야 된다든가 아니면 뉴스거리가 되는 이런 죄, 이게 죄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야, 그 죄보다 더 더러운 죄가 있는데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죄야 라고 예레미야에서 말씀을 하세요.
네. 네. 음. 그럼 마음속에 있는 죄는 뭘까요?
예. 왜 그러느냐면, 지금 저희들이 앉아있는 이 식탁에 만약에 여기가 더러운 게 있어봐요.
네. 음.
반드시 닦지요.
네.
반드시 그건 정리를 해요. 왜냐하면 아주 쉬워요. 보이니까.
음.
더러운 게 보이니까 닦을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내가 사용해야 되니까. 그런데 저기 천정 위에 더러운 게 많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천정 위에 많겠죠? 근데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렇겠죠. 예, 쥐똥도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예, 오물들. 근데 그거 치우지 않잖아요.
음.
왜냐하면 보이지 않으니까. 내 마음 속에 있는 죄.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더럽다고 그러거든요. 부부가 함께 살면서 남편에게 들키지 않고 아내에게 들키지 않는 죄, 나 혼자만 꼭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죄. 혹시 그거 아세요? 낚시꾼들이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언제인지.
고기를 낚을 때인가요?
예, 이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다 틀려요.
아닌가? 네.
어, 손맛이 느껴질 때, 이렇게 딱 챘는데 굵직한 무게가 느껴질 때, 그리고 물 밖으로 큰 물고기가 나올 때, 그 물고기를 뭐 잡을 때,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낚시꾼들이 가장 쾌감을 느낄 때가 언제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나 말고 옆에 사람이 큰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 물고기를 막 그 망 속에다가 넣으려고 그랬는데 물고기가 바다닥 도망가 버리면 그때 가장 큰 쾌감을 느낀대요.
아. 음. 왜 그러죠? 남, 남의 아픔이 뭐 이런 건가?
예, 남이 잘못된 게 너무 기쁜 거예요.
<laughs>
그게 내가 고기를 잡는 것보다 더 큰 쾌감을 느낀다는 거지요. 근데 그거 드러나지 않죠.
네.
만약에 드러났으면 둘 중에 한 사람 바다에 빠졌을 거예요. 둘 다 빠지든지. 드러나지 않으니까 계속 친구처럼 그 다음에 또 낚시하러 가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감추고 있는 것, 이성을 향하여서 자기 배우자 말고 다른 이성을 향하여서 야 참 어, 어땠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는 것, 이런 것들조차도 전혀 옆에 있는 사람에게 들키지 않잖아요.
네. 네.
그 고속도로에서 전용 차선 타보셨나요?
네, 고속도로?
전용 차선 타보셨죠?
음.
언제가 가장 기분이 좋으세요? 전용 차선을 탔을 때.
어, 그냥 차 안 막히고 잘 달릴 때?
예.
쌩쌩.
근데 옆에가 차가 막혀 있으면 <laughs> 그냥 나 전용 차선 타서 쌩쌩 달리고 있는데 옆에도 계속 쌩쌩 달리고 있으면 별로 쾌감이 안 느껴지거든요.
네. 음.
근데 옆에 차선들이 많이 막혀 있으면 막혀 있을수록 쾌감이 더 많이 느껴져요.
음.
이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에요. 이게 드러나지를 않죠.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고. 정말 예쁜, 예를 들면 그 김태희라고 하는 배우 친구들이 만나가지고 야 태희야 너 더 이뻐졌다.
네.
야 더 이뻐졌다 그러면서 속으로 얘는 정말 기분 나빠. 얘는 얼굴도 예쁘고 어떻게 일류대학까지 졸업했어.
성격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어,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태희한테 안 들키잖아요.
음.
그게 들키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같은 업종에 있는 사장들끼리 만나서 어이 김 사장, 박 사장 사업 잘 돼? 어 그래 사업 잘 돼야지.
음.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속으로 야 네가 망해야 내가 잘 되는데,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게 들키지 않으니까 함께 살고 있는 거지. 그게 만약에 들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건 우리의 마음속의 죄, 감추어 놓고 있는, 드러나지 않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죄는 드러나면 그건 죄고 드러나지 않으면 다행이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죄인은요 똑같아요. 들킨 죄인과 안 들킨 죄인 두 종류밖에 없어요. 드러난 죄와 드러나지 않는 죄. 근데 하나님은 그걸 안 보세요. 오히려 드러나지 않는 죄, 마음속에 들키지 않으니까 계속 썩어 있고 계속 악취가 나는 그런 마음속에 있는 죄를 가장 중요하게 보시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제 이게 중요한데 우리가 천국에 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천국에 간다고 쳐요.
뉴스에 보면 이제 어떤 동네에서 아주 흉악한 범죄자가 있다. 그러면 이제 종종 기자들이 그 주변에 있는 그 탐문을 해요. 주변의 이웃들에게 이 사람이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간혹가다 걔는 사고 칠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없겠어요?
음.
근데 우리가 뉴스에서 접하는 얘기는 그런 얘기들보다 걔가 얼마나 착했는데요.
그럴 사람이 아니었는데.
걔가 얼마나 인사성도 밝았는데요. 음. 걔가 얼마나 좋았는데요. 근데 왜 좋은지 몰랐을까요? 감추고 있었으니까요. 이제까지 그런 악함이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천국에 간다고 쳐요. 근데 천국에서 살다가 그게 불쑥 드러나 봐요. 그게 살인이 되고 강도가 되고 폭력이 되고 더 이상 천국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 어떻게 그게 천국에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그 마음속에 있는 죄, 드러나지 않는 이것을 확실하게 처리하고 천국에 가야 그게 천국이지. 그거 웅크리고 있다가 천국에 가서 드러나면 그건 더 이상 천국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는 죄는 우리의 속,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드러난 것.
음.
이 괴리가 너무 큰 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 괴리가.
아.
이게 또 어떤 의미에서 불행이고 슬픔이기도 하죠. 그러면 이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의 내면을 청소하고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겉모습과 내면이 그렇게 크게 괴리가 나지 않도록 가꾸는 게 정말 중요하겠지요.
음. 그럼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 죄 문제를 해결을 할 때 뭐라고 요구를 우리에게 하고 있느냐면 첫째는 돌이키라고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죄의 길로 가는 길에서 돌이켜라.
네.
이제 회개란 어떤 것이냐라고 정의를 할 때 회개는 가던 길에서 유턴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가던 길에서 유턴해라. 먼저 돌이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죄의 모양의 그 죄 속에 담겨 있는 내 발을 빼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 발 계속 거기에 담고 있으면서 담궈 놓고 살면서 나는 안 돼. 나는 왜 이렇게 죄 속에서 빠져, 빠져 살 수밖에 없을까? 계속 그렇게 한탄하거든요. 근데 성경은 발 빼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지요. 돌이키는 그 행위가 분명하게 있어야 되고 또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래요. 이 사람들에게 물어요.
어떤 것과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요. 그런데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식기도 해본 적이 있는가? 작정기도 해본 적이 있는가? 사실은 별로 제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음.
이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어, 우리가 흔히 죄를 짓는 게 사실은 큰 죄가 아니에요. 죄는요, 제가 늘 얘기하는데 new, 새로운 죄, 또 새로운 죄, 또 새로운 죄, 이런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맨날 짓는 죄를 반복해요. 보면 거의 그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일단 죄 지어놔 봐서 알거든요.
아.
그게 얼마나 달콤한지, 그게 얼마나 매력적인지. 그러니까 짓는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그러는 거지, 오늘은 이 죄 짓고 내일은 또 새로운 죄를 개발해서 또 짓고 그런 경우가 없진 않겠지만 그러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반복해서 죄를 짓는다면, 그게 죄인 것을 만약에 알았다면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죄는 무슨 살인죄, 그러니까 신문에 날 만한, 티비 뉴스에 날 만한 이런 것만 죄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네.
거짓말하는 죄, 이건 사람들이 무슨 생각들을 하느냐면, 아이고 그 거짓말, 세상 살아가는 지혜야 지혜. 거짓말을 지혜하고 등식을 시켜요. 그래서 이 거짓말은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다.
음.
거짓말 안 하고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 그래서 거짓말 하는데 성경 곳곳에 거짓말하면 천국 못 가요. 근데 그걸 몰라요.
네.
그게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부모들이 옛날에는 이렇게 뭐 휴대폰 뭐 기능이 아주 잘 발달되지 않았을 때 전화가 오면 누구한테 전화 왔다고 그러면 바로 옆에다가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시켜요. 없다고 해, 없다고 해.
음.
그러면 우리 엄마 없어요, 우리 아빠 없어요. 그러면서 거짓말을 그때부터 배워요.
네.
제가 간호사들에게나 의사 선생님들에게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이들에게 주사를 놓을 때 제발 안 아파 안 아파 그러면서 엉덩이 딱 때리면서 아프게 놓지 말아라. 왜 거짓말하냐? 이 주사는 아픈 거다. 그건 저 주사는 아픈 거잖아요.
네.
근데 왜 안 아프다고 거짓말하느냐고. 그걸 아프다고 얘기하고, 저는 정말 그래 본 적이 있거든요. 아이가 뭐 아이들은 병원 문 앞에서부터 까무라치지요.
맞아요.
그냥 주사 바늘 뭐 보기만 하면.
음.
그래서 한번 제 딸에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간호사에게 그 주사를 달라고 그래서 딸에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애야, 너 지금 이거 안 맞으면 큰 주사로 너 맞아야 돼. 이 큰 주사 안 맞으면 칼로 네 몸을 잘라야 될지도 몰라. 이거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울면서 맞는다고 엉덩이 대요. 아이들이 알 거 다 알아요. 그런데 안 아파 안 아파 그러면서 탁 때려가지고 탁 놓으면 안 아프다고 그랬는데 아픈 거잖아요.
맞아요. 오히려 더.
어른들은 거짓말쟁이야.
음.
그래서 이 거짓말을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배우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 근데 성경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면 식사하셨어요? 안 먹었으면서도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거짓말부터 정말 사소한 것부터 없애고 그걸 바꾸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요즘 세상이 이 거짓말이나 이 죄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점점 죄가 무디어져요.
네.
예를 들면 옛날에 청문회 할 때요. 어, 제 기억으로 어떤 여자 총리가 이렇게 그 청문회 할 때 무슨 그 실명제를 위반했다든가 위장 전입을 했다든가 이런 것들로 걸려가지고 총리 못 됐어요. 근데 요즘에 청문회 할 때 실명제 위반, 위장 전입, <laughs> 그거 죄야?
음.
야, 그건 누구나 다 하잖아. 뭐 그건 우습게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니까 죄를 생각하는 수준이요, 도덕적인 가치, 도덕적인 기준이 점점 점점 죄와 멀어져요. 웬만한 건 죄도 아닌 거지요. 이제 미국 같은 예로 닉슨 전 대통령이 재선 투표를 하려고 그래, 재선된 대통령인데 이 대통령이 그 뭐 야당 정적에다가 그 녹음물 설치했던 게 오늘 설치했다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어제 설치한 거예요.
네.
근데 오늘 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탄핵, 탄핵은 아닌데 하야했잖아요. 그만큼 도덕적인 기준이 높았어요.
네.
근데 클린턴이라고 하는 분이, 그분도 재선 대통령인데 르윈스키라고 하는 그 인턴 여직원과 거의 포르노 수준의 성적인 범죄가 있었는데 끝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역시 이 도덕적인 기준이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그건 별로 죄가 아니야. 성경은요, 옛날의 죄와 지금의 죄가 똑같이 취급을 하고 있어요. 동성애 같은 경우도 세상의 어떤 구약 신학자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걸 제가 들으면서 정말 통탄에 마지 않았는데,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있었던 동성애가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근데 그 사람이 구약 학자예요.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구약의 얘기를 뭐 하려고 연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때 죄도 지금도 여전히 죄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와 어떤 산업의 발달을 따라, 발달에 따라서 죄가 퇴색되거나 죄의 모양이 약해지거나 전에는 큰 죄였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죄로 바뀌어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죄는 돌이켜야 되고 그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 정말 도와주세요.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길 힘이 사실은 많지 않거든요.
네.
근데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세요. 술 끊고 담배 끊는 사람들 그런 간증을 많이 들어봤는데, 술 끊는 사람, 담배 끊는 사람과 상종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 아세요?
독하, 독해서 어, 네.
독한 사람이래요. 그건 끊을 수가 없는 건데 웬만큼 독하지 않으면 그거 못 끊는데요.
음.
근데 그거 끊었다. 하여튼 독한 사람이니까 상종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성령님이 끊게 해주시면은요, 금단 증상도 없이 끊어져요. 그러니까 죄 문제로 끊어지기 위해서 성령님께 간절히 간구하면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끊어지게 되기도 하고요.
어, 그러니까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내면의 청소가 필요할 것 같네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아마 여자분들은 거울을 남자보다 더 많이 볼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네.
늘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나를 멋내고 치장하고 하면서 고민해야 돼요. 내가 바깥은 이렇게 정리를 잘 하는데 내 내면의 정결함을 위해서, 순수함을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거울을 볼 때마다 그 생각하면 살 거예요.
그래야겠네요.
내일부터 한번 그래 보셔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죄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음.
죄는 다.
죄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성경에서 선언을 해요.
음. 음.
교황도 죄가 있어요. 근데 이제 천주교에서 우리가 기독교가 천주교를 문제 삼는 게 바로 그거지요. 교황은 죄 없잖아요. 교황 무오설. 그래서 성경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괄호 열고 교황은 빼고 이런 적이 없거든요. 모두 다 죄인이에요. 어떤 누구도 상관없이 모두 다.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은 없지요.
네, 오늘 정용비목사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신앙생활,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죄의 문제에 대해서 돌이켜보는 것, 또 피 흘리기까지도 싸우는 그런 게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고요. 다음 주 이 시간 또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